오늘도 저희를 평강과 안식 가운데 함께하여 보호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또한 이 거룩한 칠 분 예배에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어서 신령과 진정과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있사오니 주여 오늘도 말씀 주시고 기도와 찬양 가운데 영광 중에 나타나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를 만남이 이 세상의 그 어떠한 영광보다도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그리스도가 우리를 증거하고 저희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주님 안에서 그 은혜 쏟아져 부어 주시옵소서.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주의적인 바리새인들 앞에서 그리스도에 대하여 당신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또한 누구의 자손인지 물음하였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하였으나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들은 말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생각을 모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이와 같이 이 세상의 전통과 율법과 그 연대와 풍속과 문화, 모든 것들은 바리새인들이 주님 앞에서 대답할 수 있었겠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또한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은 그들은 모르기 때문에 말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오늘도 저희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나에 관하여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물음하여 오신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하실 작정이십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예수님이 제자들 앞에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고 물었을 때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통쾌하게 답변하였습니다. 저희들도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묻는다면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생각이 나의 생각이며 예수님이 갖고 계시는 그 뜻과 소망이 나의 뜻과 소망과도 동일합니다. 세상 사람들아, 누구든지 나에게 그렇게 물어본다면 나 안에 생명이 되시오 나를 이 세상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의 생명이며 하나님의 영적인 생명에 속한 그리스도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라고 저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극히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저의 생각도 여러분들의 생각과 동일한 생각임을 확실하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한 말씀과 진리 안에서 이 세상으로부터 해방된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종들의 은사와 기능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누가 백 번, 천 번, 만 번을 물어봐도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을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고 묻거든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이 나의 생각이라고 우리는 이렇게 대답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오늘 이 시간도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며 순간순간마다 우리에게 이렇게 물어올 것입니다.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너희 생각은 어떤 것이냐? 우리가 깨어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항상 육에 속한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영에 속한 사람들로서 언제든지 우리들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과 동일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임을 이 세상에 증거하며 이 세상으로부터 증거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